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슈앤 사람의 정종기입니다. 이 세상에 가장 슬픈 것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가족 중에 누군가 이 세상을 떠났을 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장의 유서를 남겨두고 홀연히 떠났다고 해봅시다. 그 남겨진 사람들의 가슴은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이것은 고문입니다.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 자살률 1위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또 자살률 1위가 강원도라 합니다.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이 문제 꼭 우리가 풀어나가야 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림대 오진탁 교수님과 자살 예방 그리고 자살 방지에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바쁘신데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정말 좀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요.
네.
앞에서도 이야기했습니다만 우리나라 OECD 국가 중에 자살률 1위고 특히 또 강원도 자살률 상당히 높다고 그러는데 이 문제 분명히 풀어나가야 되겠죠? 네.
풀어나가야 됩니다. 우리나라가 최근 들어서 최근 10여 년간 경제적으로 과학적인 측면에서 많이 발전했고, 국력도 이제 중견 국가로서 많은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다 아는 사실이지만, 가장 안타까운 소식 중에 하나가 OECD 국가 가운데 자살률 1위라는 사실이고, 그거를 극복하기 위한 국가적, 사회적 노력을 시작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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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은 교수님께서는 철학과 교수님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떤 분야를 주로 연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강의를 하고 계시는지. 예.
원래 전공은 이제 노장 철학, 노자, 장자, 불교 철학을 전공했고요.
네. 아. 네.
한 95년도에 한림대에 부임한 이후로는 죽음 문제에 관심을 가져가지고 죽음 준비 교육을 97년부터 개설했고, 자살 예방의 철학은 2005년부터, 생사학연구소는 2004년에 개설하는 식으로 이런 쪽에 전공을 사실상 바꿨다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
사회적으로 의미도 있고 또 죽음의 질 향상이 우리 현실에 많이 필요하고 또 전문가가 필요한 상황에서 사실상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으니까 15년 전부터 이런 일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여기 전공을 바꿨다 그러는데 저 생각에는 동양 철학은 어떻든 생명을 중시한 그러한 철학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예.
교수님께서 개설한 죽음 준비 교육, 뭐 이러한 강좌 상당히 관심 있고 상당히 궁금해지는데 어떤 내용들입니까?
그러니까 간단하게 하면 죽음 준비라는 말에 대한 일반적인 거부감이 있죠. 그거를 이제 그 말부터 좀 이제 알기 쉽게 좀 합리적으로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하.
죽음 준비는 두 가지로 나눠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죽음의 차원, 둘째는 삶의 차원인데, 죽음 준비는 죽음의 차원에서는 죽음이라는 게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거니까 언제든지 찾아오더라도 편안하고 여유 있게 죽을 수 있도록 준비하자는 이야기고, 둘째, 삶의 차원에서 죽음 준비는 삶의 시간이 제한되어 있으니까 죽음을 생각하고 삶을 생각하면서 보다 의미 있고 헛되지 않게 살기 위해서 노력하자는 의미니까 죽음 준비는 한마디로 삶의 준비를 통해서 편안하게 죽음을 맞이하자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죽음이나 죽음 준비라는 말에 대해서 거부감이나 선입감을 갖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아. 예. 이제 상당히 그 도전적인 그런 그 제목이라 그럴까요? 이제 우리가 실은 그 사회 사람들 보면 죽음이라는 용어나 거기에 가까운 단어들을 쓰기를 상당히 많이 싫어합니다. 이제 교수님께서는 바로 직설적으로 죽음 준비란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해서 이제 과목도 개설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삶에 대한 그러한 것도 굉장히 중요시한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자살 예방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네, 네.
이 과목이?
자살 예방, 자살률이 우리나라의 1위가 되었지만 그게 자살이 높아진 지가 굉장히 15년 됐다고 봅니다.
네네.
저는 97년 말 외환위기 이후로 뭐 이제 다양한 전공자들, 전문가들이 노력을 하고 있지만 국가적으로 지금 해법을 찾지 못해서 당황하고 있는 상태인데, 저는 이제 뭐 대학 현장에서 학생들 대상으로 죽음 준비 교육, 자살 예방 교육을 10여 년, 15년 이상 했으니까 지금 1,500명 이상을 교육시켰고, 그래서 원래는 제가 이제 죽음이나 생사학을 전공하는 학자지만은 그걸 이제 응용을 해서 생사학 콘텐츠를 가지고 자살 예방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제가.
아, 예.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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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들어서 했더니 제 생각 이상으로 효과가 좋고 뭐 99% 이상의 효과를 나왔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데이터도 있고 책에도 제가 썼고요. 그러니까 자살한 사람들의 기본적인 생각은 살다가 힘들면 자살하면 된다. 죽으면 다 끝난다.
예.
그런 공감대가 어느 정도 우리나라 사람들 사이에 형성돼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생사학, 죽음을 전공적으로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과정에서 얻은 결론이 죽음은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끝이 아니라는 거를 생사학 전문가들은 상식으로 알고 있지만 그런 상식을 일반인들은 공유하고 있지 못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자살하는 사람도 살다가 힘들면 자살하면 다 끝나는 거 아니냐, 자살이 해결책이 아니냐, 도피구가 아니냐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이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그거를 대학에서 연구했고 대학생 대상으로 교육을 해서 효과를 15년 이상 동안 검증을 한 결과를 가지고 저는 이제는 사회에 확산시켜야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작년부터는 이제 그 국가 프로젝트 10년짜리를 받아서 자살 예방과 생사 확립을 위한 사회적 활동을 본격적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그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 학생들이 수강하게 되면 상당히 변화가 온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뭐 사례적으로 뭐 몇 가지만 이야기해 주시면 안 될까요?
네.
그러니까 뭐 사례가 지난 10년 이상 동안 축적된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아서 지금 뭐 지난 1학기 때 한 학생 얘기를 한번 제가 말씀드리면 그 학생은 사회복지학과 학생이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학교 성적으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많이 받았고 성적이라는 게 뭐 한 만큼 올라가면 좋지만 올라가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 그래서 뭐 자살 시도도 했습니다.
예. 아, 예. 네.
이 학생이.
네.
물론 그 학생은 이제 저한테 사실 그대로 얘기했고 저는 그 학생의 실명을 일체 공개하지 않는 상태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네. 네.
근데 처음에 사회복지학과 학생이니까 자살예방센터나 그런 뭐 사회복지기관에 가서도 이렇게 쭉 구경도 하고 이렇게 지켜봤는데 실제로 사회복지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다는 거죠.
네네.
효과를 보기 어렵다는 걸 자기가 알고 있고. 그래서 내 수업 들을 때에도 교수가 이제 첫 시간에 이제 저는 이제 인터넷 수업으로만 했습니다. 인터넷으로 개발해서 제목은 자살 예방의 철학인데 그 학생은 뭐 좀 속으로 콧방구를 켰다 그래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교수가 이제 진지하게 임하면 또 상처가 많은 학생일수록 치유가 될 거니까 잘 따라주기 바란다 그러니까 좀 믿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시작을 했고 시작을 하면서 뭐 바로 변화가 시작되는 거죠.
아, 예. 네.
그 변화가 왜 시작되냐면은 인터넷이라는 그 학생들이 좋아하는 교육 도구를 이용을 했고 그렇지만 교육 도구를 학생들한테 원하는 방식으로 교육을 하지만 대신 수업 강도는 한 3학점짜리지만 2배 내지 3배 정도 셉니다.
네.
무조건 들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노트 필기하고 한 학기 매주 수업 제한된 시간 안에 들어야 되고 일주일 안에 노트 필기한 것을 가지고 또 자기가 자기 의견을 강의 소감을 올리고 다른 친구가 쓴 걸 또 읽어보고 댓글 달고 이런 식으로 매주 철저하게 교육을 시켰더니 학기 말에는 자기가 다 치유됐다고 본인이 얘기했고 학기 말에 제가 그 학생이 1주부터 15주까지 했던 기록이 다 인터넷에 있지 않습니까? 레포트, 노트 필기한 것, 15주 동안 소감 올린 것 다 자료를 보고서 제가 제안을 해서 학생이 열심히 공부했고 많이 치유됐는데 본인도 얘기하고 그러면은 그걸 좀 공개적으로 좀 인터뷰를 얼굴이나 이름은 공개되지 않는 상태에서 해주면 학생들한테 도움되지 않을까 제안을 했더니 조금 망설였어요.
네.
망설였고 근데 이 학생이 며칠 뒤에 연락이 왔어요.
네. 어,
하겠다고. 저는 너무 고마웠습니다.
아,
왜 그렇게 생각했냐 했더니 자기도 그런 자살 시도까지 했고 그리고 다른 학생들 이미 인터뷰한 것을 수업 시간에 봤으니까 도움을 받았으니까 자기도 사회복지사로서 도움을 줘야겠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그런 그 학생의 인터뷰까지 찍었습니다.
네.
찍어서 이제 적절한 시기에 이제 공개할 겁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이제 앞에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IMF 이후에 약 15년 동안 우리나라 자살률이 굉장히 급격하게 높아졌다고 <clears throat> 말씀을 하셨는데 어쩌다 우리나라 OECD 국가 중에 이러한 오명을 쓴 1위의 오명을 쓰게 됐는지, 예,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까요?
그러니까 그 외환 위기가 하나의 결정타를 먹었는데요. 그 외환 위기가 뭐 극복됐다고 뭐 언론 김대중 정부에서 나왔지만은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대학에 있으면서 경제는 잘 모르지 않습니까?
네네.
전공도 아니고. 대학생 취업 문제나 이런 걸 봤을 때에는 외환위기가 사실상 극복되지 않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학생들의 어떤 그 취업 문제가 97년 외환위기 이후로 15년 동안 정체되었고 경제적으로 장기 불황이 지속되었고 그러면서 사회적으로는 이제 어떤 그 정권 교체가 계속 이루어지면서 이념 갈등이나 이런 혼란이 계속 반복되었으니까 그 와중에서 어떤 사회복지 차원에서의 어떤 자살 예방 국가적인 대책은 효과적인 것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네. 네.
사실 그 보건복지부 관계자 얘기 들어보면은 사석에서는 솔직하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나라는 자살 예방 정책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언론에서는 자꾸 얘기를 하지만 과연 자살 예방 정책이 뭐가 있는지를 언론에서는 깊이 있게 국가 정책을 좀 짚어보고 분석하는 거를 써야 되는데 그런 어떤 심층 취재 면에서 어떤 정부에 대한 따끔한 지적 그런 것들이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이제 앞에서 사회복지 문제하고 이렇게 좀 접근을 좀 했는데요. 그 사회복지사들도 이제 실은 이렇게 보면 상당히 많이 이제 자살 문제나 그 다음에 노인 문제에 있어서 상당히 많이 접근을 많이 하더라고요. 거기에서 맹점이 있다면 교수님하고 있는 프로그램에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clears throat> 자살 문제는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지금 자살 관련하는 뭐 공무원이나 이런 센터의 그 종사자들도 어려움을 많이 느끼는데 이거를 자살 문제를 다루고 있는 사회복지사나 공무원이나 뭐 이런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굉장히 여러 가지 사회병리의 현상이 누적되고 집적된 결과라고 봅니다.
네.
사람마다 그 어떤 그 고민이 다르듯이 그런 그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쉽지 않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자살의 원인을 간단하게 세 가지로 나눠서 봅니다. 첫째는 개인적 문제. 개인적 문제 다양하지 않습니까? 그거를 가족이나 사회나 국가가 해결해주기 사실상 불가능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개인 문제 고민 해결을 통한 자살 예방은 쉽지 않다고 얘기할 수 있고, 또 한 가지 자살의 또 다른 원인은 사회병리 현상인데 뭐 취업 문제, 경제 불황의 장기화, 구조조정 문제, 대학 진학 문제, 학교 생활 문제라든가 가정 불화 문제 같은 거, 그런 문제 역시도 사회가 개입하거나 국가가 개입하거나 해서 그렇게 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개인적 고민 해결이나 혹은 사회적 문제 해결을 접근을 통한 자살 예방은 사실상 불가능한 겁니다.
네.
그래서 자살의 또 다른 원인이 세 번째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제가 하는 일인데요. 죽음과 자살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을 시킴으로써 어떤 그 개인적 고민이나 사회적 문제는 해결하지 않더라도 그 사람의 고민의 상당 부분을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대학에서 학생들의 인터넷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의 고민 문제는 전혀 타치하지 않고 삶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자살에 대해서 생사학적으로 깊이 있게 이론적인 것뿐 아니라 다양한 동영상 자료를 통해서 시청각적으로 간접 체험하는 식으로 교육을 시켰거든요. 그랬더니 자기 스스로 어떤 그 생각의 전환이, 의식의 전환이 일어나니까 자살이 저절로 예방되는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가진 콘텐츠를 좀 더 많은 학교나 사회에 보급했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그리고 그거 콘텐츠를, 교육 콘텐츠라는 것은 보급하는 데는 국가나 이런 지자체나 의지가 있으면은 예산이 들지 않고 최저 비용으로 할 수 있는 거니까, 보다 많은 자살 예방 효과를 거둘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뭐 우리 교수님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는 분들은 사회에서 다양한 분들이 함께 더불어서 이 문제를 풀어나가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말씀으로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지금 최근에 고령화 자살의 사회적으로 상당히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네.
예, 그 큰 이유 중에 그 어떤 것이 가장 큰 원인으로 예,
그 고령화 시대 그 노인들 자살하는 거는 주로 네 가지 이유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될까요? 예.
첫째는 이제 65세 이상이 되면은 어떤 그 병이 몸에 생기지 않습니까? 병 문제. 병이 또 이제 만성 질환이 돼가지고 치료가 잘 안 될 수가 있고, 또 두 번째는 이제 가정적인 원인, 가정 불화라든가 그런 것들이 원인으로 작용하고, 세 번째는 이제 자녀들이 이제 출가하고 다른 지역에 가서 도시에 가서 살고 하니까 또 외로운 문제, 친구들도 많이 이제 죽게 되고 하니까 외로운 문제가 있고, 또 네 번째는 이제 경제적 문제. 주로 고령 사회의 어떤 노인분들의 자살 문제가 우리나라 자살의 30% 이상을 차지하는데, 또 우리나라 자살률 1위를 차지하는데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노인 자살이고, 그 노인분들의 자살은 이런 주로 네 가지 동기에 의해서 자살은 일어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언젠가 그 나이 많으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하루 종일 그 일반 사람들하고 대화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없었다. 꼭 들리는 것은 산새 소리, 물소리밖에 없어서 참 고독하다 하는 얘기를 하셨는데 오늘 그 말씀하고 상당히 이렇게 맞춰진다는 느낌을 갖습니다.
네.
근데 이제 청소년 문제들도 있거든요. 예, 다 피지 못한 그러한 꽃들을 말이죠.
네, 네.
자기 손으로 꺾어버리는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 청소년의 자살 문제 어떻게 예방해야 될까요?
네. 청소년 자살 예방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상담 교사나 상담 프로그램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그 현장에서, 대학 현장에서 그런 그 대학생들 대상으로 교육한 결과 상담 프로그램하고 제가 가진 생명교육 콘텐츠를 결합을 시키면 좀 더 그 효과적으로 자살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군요. 그 청소년들의 문제 상당히 참 심각하다 하는 문제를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학교뿐만 아니라 다양한 그런 우리 그 기성세대들이 앞장서서 이 문제를 풀어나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 이제 또 한 가지는 뭐냐 하면 우울증의 문제입니다. 상당히 이제 그 자살 그 결과를 놓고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우울증이 심했다 뭐 이런 얘기했는데 우울증하고 자살의 이 상관관계 얼마나 큽니까?
예, 아주 밀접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건 뭐 누구라도 부인할 수 없고. 근데 우리 언론에 많이 보도 나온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사람은 우울증 때문에 자살했다 이런 식의 보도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런 식으로 언론이나 그 일반인들 얘기하고. 근데 그 자살하고 우울증을 조금 보다 세밀하게 그 관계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일반 사람들의 경우 살다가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나아가서 우울증이 생기고 또 깊어지면 이제 자살 시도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떤 그 우울증도 자살의 한 가지 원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우울증은 정확하게 어떤 사람이 삶의 고통에서 자살까지 가는 과정에서 겪는 하나의 증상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우울증, 뭐 자살자의 7, 80%는 우울증 때문에 죽었다고 그러지만 그럼 우울증에도 원인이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우울증 때문에 죽었다는 표현은 조금 이제 그 정신과 의사들 중심의 표현인 것 같고, 보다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삶의 문제, 삶의 고통을 해결하다가 해결이 안 되니까 스트레스나 우울증 받다가 그 과정을 지나서 이제 자살했다.
네.
이렇게 보는 것이 보다 정확한 표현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특히 그 유명 인사들의 자살로 인해 가지고 요사이 그 <coughs> 일명 베르테르 효과라 그럴까요? 뭐 이런 문제들 때문에 상당히 그 나라나 또는 우리 이제 기성세대나 모든 사회에서 상당히 심각하게 보고 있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모방 자살이 벌어지는 그러한 그 이유는 실제로 그 베르테르의 뭐 효과라 그럴까 이런 것이 큰 그 영향이 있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큰 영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2005년 이후 한번 그 조사를 해봤어요. 2005년 이후 유명 연예인이 자살한 다음에 그 사람이 자살한 이후 2개월 동안 자살이 얼마 했는지, 또한 그 전해에 그 해당 2개월 동안 얼마 자살했는지 조사했을 때 자살자 숫자가 평균 유명 연예인 자살한 이후 30%가 증가했습니다.
네.
실제적인 통계 자료입니다. 그리고 또 구체적으로 이제 최진실이라는 유명한 배우가 자살했을 때 제일 많이 자살했는데요. 1,008명이 자살했습니다. 그러니까 베르테르 효과는 충분한 그 입증이 되었고, 그러니까는 유명인이나 연예인이나 이런 분들이 자살했을 때 언론이 좀 더 보도를 좀 자제한다든가, 그런 식의 어떤 그 좀 조심하는 그런 기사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핀란드 같은 나라는 일반인들의 자살은 일체 보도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떤 그 자살 예방은 특정한 전문가들이나 담당자가 하는 것이 아니라 언론을 비롯한 모든 사회 사람들이 다 노력을 해야지만 가능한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좋은 것은 많이 그 얘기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문제되고 슬픈 일은 조금은 줄여나가는 그런 보도도 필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렇죠. 예, 예, 예.
혹시나 자살도 말이죠. 어떤 가족 여기 병력이라 그럴까 또는 유전이라 그럴까 뭐 이런 것이 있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글쎄, 그 몸의 경우에 병원에서는 보통 그 암의 가족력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네.
병원에서. 그러니까 몸이 그렇다고 한다면 마음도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유전인자, 암의 유전인자가 어느 정도 인정된다고 한다면 영혼에도, 인간은 영혼이 있는 존재니까 영혼에도 유전인자가 있다고 얘기할 수가 있죠. 뭐 특정한 뭐 연예인 얘기 들을 수는 없지만은 어떤 한 연예인이 자살하면 그 또 다른 사람이 자살하고 또 연쇄적으로 자살하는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런 식으로 어떤 그 마음에도 영혼에도 가족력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증거로서는 그 한 사람의 불행을 겪으면 그 사람의 불행이 가족들 주위에서 평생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 상처가.
아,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렇게 세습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가능한 한 그 불행의 싹은 한 번으로 그치고 더 지속되지 않을 수 있도록 가족뿐 아니라 사회에서 혹은 주위에서 많은 도움을 주고 관심을 지켜보도록 해야 되겠죠.
예. 좀 그 자살 문제를 이제 놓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상당히 궁금해할 겁니다. 도대체 자살은 어떤 그 징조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자살의 징조.
네.
어떠어떠한 징조들이 주로 나타날까 상당히 궁금하거든요. 이 문제.
뭐 개인 따라서 여러 가지 차이가 있겠죠. 뭐 나만 죽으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제 뭐 자기가 평소에 아끼던 물건을 주위 사람들에 나눠준다든가 그런 어떤 그 이런 그런 암시하는 발언들이 평소에는 그냥 지나갈 수가 있는데 그런 발언들을 많이 합니다.
아, 아, 예. 아,
뭐 죽고 싶다는 말은 뭐 평소에 많이 하는 말이고요. 한국 사람들은.
네.
그런 말을 조금 그 사람의 상태와 관련해서 조금 유심하게 지켜보면서 좀 그 사람의 마음에 어떤 그 상처가 될 말을 가급적 좀 피하고 치료가 될 수 있도록 또 허심탄회하게 그 사람이 털어놓을 수 있도록 그럼으로써 약간의 그 치료 효과나 어떤 그 환기 효과 같은 게 있을 수 있도록 세심하게 주위 사람들이 그런 신경 써주는 게 필요하고 그 죽고 싶은 마음이 든 사람이 자기 가까운 한 사람한테라도 사실 그대로 거짓 없이 있는 그대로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 한 사람만이라도 있으면은 그 사람은 자살할 가능성이 크게 줄어듭니다.
예.
그것을 환기 효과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그 마음속에 있는 어둠이나 그런 어떤 그 안타까운 마음을 입을 통해서 털어놓음으로써 어떤 마음이나 몸에 약간의 어떤 그 신선함이나 정화되는 느낌, 치료되는 느낌, 그런 것을 받는다고 할 수가 있죠.
네. 네. 그러니까 소통이 굉장히 중요하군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예.
자기 있는 마음을 서로 털어놓고 서로 이야기하고, 앞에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 한 사람이라도 자기 마음을 정말 내 편이 돼서 들어줄 수 있는 사람만 있다면 줄어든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앞에서도 제가 멘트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강원도가 우리 전국에서 지금 자살률이 상당히 높다고 그럽니다. 가장 높다고 그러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이것을 풀어나가야 될지 상당히 좀 걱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어떤 이유로 이 강원도가 가장 자살률이 높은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예.
강원도가 <clears throat> 2011년 기준으로 전국이 28.8명이었는데 강원도가 37.7명으로 뭐 1위를 했고요. 최근 뭐 몇 년 사이에 충남과 강원이 서로 1, 2위를 했고 앞으로는 아마 강원도가 1위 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은 일단 땅이 넓지 않습니까?
네.
그건 땅이 넓고 인구는 적고 또 노인 인구가 많습니다.
네네. 네. 아, 예.
우리나라 자살자의 30% 정도가 노인 자살이니까 노인 인구가 14.4%여가지고 전국 평균이 10.6%인데 약 40% 정도가 더 많습니다.
네. 네네.
다른 나라, 다른 지역에 비해서.
아,
그러니까는 노인 자살이 많이 일어나고 노인 인구 비중이 높으니까 결국 자살이 많이 일어난다고 얘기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럼 왜 노인층이 많냐? 강원도의 그 젊은 20대들은 뭐 취직을 위해서 강원도 안에 있는 도시로 간다든가 수도권으로 간다든가 그런 이동이 많게 되겠죠. 또 하나는 또 경제적 수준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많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건 기초수급자가 전국에서 한 4위 수준이라든가 농업이나 어업 종사자가 또 많다든가 또 이혼율이 좀 높다든가 또 독거노인이 좀 많다든가 이런 것들이 작용을 해서 강원도가 자살률 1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네. 예, 참 이게 우리가 해결해야 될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이제 그 강원도 앞에 말씀하셨습니다만은 노인들이 많은 지역은 좀 많이 올라갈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뭐 어떻게 뭐라 그럴까, 그 저쪽에 정선 같은데 좀 이렇게 외부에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쪽에 하고 또 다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도 전체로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자살률이 높은 건지 지역마다 차이가 있는 건지 말이죠.
예, 제가 그래서 한번 데이터를 봤습니다. 2011년 18개 시군 중에서 강원도 자살률이 37.7명인데 그 중에서 이 평균 자살률보다 높은 지역을 한번 세봤어요.
네. 네.
세봤더니 뭐 11개 시군이더라고요.
아, 예.
그러니까 그 강원도 자살률보다 낮은 시군이 7개 시군이에요. 그러니까 뭐 특정한 지역이 어떻다라고 얘기하기는 그렇고 폭넓게 퍼져 있다. 그리고 또 도시하고 지역 간의 어떤 구별이 있는가 봤을 때 그것도 뭐 특별히 얘기할 것은 없습니다. 속초가 시인데 가장 높고 또 평균 자살률보다 높은 11개 시군 가운데 원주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다 군 단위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군 간의 구분도 그렇게 두드러진 특징은 갖고 있지 않고 어떤 지역적으로 좀 폭넓게 퍼져 있는 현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예. 그렇군요. 이제 강원도 자살률이 전국 1위라고 발표한 이후에 어떤 이제 예방책이나 대비책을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어떻게 준비를 잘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글쎄, <laughs> 제가 그 지자체에 관련된 사람은 아니고 또 대학의 연구소에 있는데 사실 좀 따끔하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 지자체뿐 아니라 보건복지부, 교육부, 국방부에서 그 자살 예방 정책을 제가 한 15년 동안 지켜봤어요. 지켜봤는데,
네.
보건복지부 공무원이 사실대로 실토하듯이 우리나라는 자살 예방 정책이 없다라고 말하듯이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거를 좀 더 냉철하게, 정확하게, 그리고 뭘 하고 있는지, 뭘 못하고 있는지, 왜 효과가 안 나고 있는지 그거를 언론뿐 아니라 좀 더 그런 쪽에서 따끔하게 지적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근본적으로 자살 예방을 위해서 이제 앞에서도 말씀했습니다만은 강원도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경제적으로 수준이 낮고 이런 문제를 이야기를 했는데, 그렇다면 분명하게 삶의 질도 높여야 되겠고, 뿐만 아니라 빈곤 문제도 해결해야 되겠고, 또 일자리 문제도 창출해야 되겠고, 그리고 더불어 살아가는 그러한 이웃과의 관계도 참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고 하는 그런 문제들이 참 많거든요. 이렇게 처음 굉장히 많은 분야를 이렇게 접근해야 되는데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자살 예방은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네.
쉬운 일이 아니고 우리 관련 공무원도 얘기가 아무리 해도 효과가 나오는 것이 없다는 거죠. 근데 그것이 자살 예방 일이니까 그걸 장기적 관점에서 이렇게 접근해야 되는데 우리 사회라든가 뭐 정치적권에서 뭐 5년 단임제 하면서 10년, 20년 계획 하에서 장기적으로 접근한 일이 없잖아요.
네.
그죠?
네.
자살 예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결과라고 봅니다. 이거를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니까 또 관련자가 공무원이나 뭐 센터에 있는 사람들만, 사회복지사들만 해야 되는 일이 아니니까 이것을 국가적 아젠다로 생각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우리 사회 지금 제가 얼핏 들은 얘기 중에 하나가 일본, 제가 2001년에 일본 동경에 1년간 연구년에 있었는데 그때는 일본이라는 나라가 굉장히 컸어요.
네.
우리나라에 비해서. 근데 10년 지나니까 우리나라가 일본하고 맞먹을 수 있는 약간 뭐 나라의 크기나 GDP는 다르지만 뭐 휴대폰이나 뭐 조선이라든가 자동차라든가 거의 뭐 비슷한 수준으로 같다고 얘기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 굉장히 부러워하는데 한국은 자살률이 1위라더라. OECD 국가 가운데.
네.
그 얘기가 이제 TV 프로라든가 퀴즈 프로 같은 데도 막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좀 이제 부끄러운 기록 중에 하나인데 이 기록을 조금 더 최소한 일본 우리나라 10만 명당 한 33명 수준이고 일본이 한 10만 명당 자살률이 20명 수준인데 OECD 평균이 한 15명이고 그래서 15명 내지 20명 수준을 낮추기 위해서는 국가가 총력적으로 어떤 삶의 질이나 죽음의 질이나 경제 수준, 경제적인 어떤 그 상향하는 노력이라든가 이런 것 전반적인 어떤 노력을 시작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네. 앞에서는 이제 핀란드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핀란드 쪽에서는 이제 이런 문제, 정말 그 자살에 관련된 보도는 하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외국의 경우와 우리나라의 그 자살의 문제에 있어서 차이를 둔다면 어떤 차이들이 있을까요?
글쎄, 국가 간의 개인차가 굉장히 심하죠. 우리나라 경우에는 이웃 대만하고 비슷한 어떤 경제 발전 과정을 겪었고 우리나라가 조금 이제 최근에 앞서 있는데 대만은 하고 우리나라가 그러면서 비교가 될 수 있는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대만은 10만